읽은 이십일 절을 다시 보면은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이란 말씀이 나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더러움이 없는 경건. 그러니까 이 말씀의 제목입니다. 사람 앞에서 경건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 경건이란 말은 사전에 보면은 공경하는 자세로 삼가고 조심하는 것을 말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성경에서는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처럼 살아가는 믿음의 자세를 경건이라고 말합니다. 제가 졸업한 장로회 신학대학교에서도 매일 경건회라고 해가지고 어, 이 교시 수업을 마치고 한 시간을 다 예배당에 모여서 교수님들 또 신학생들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는데 그 시간을 경건의 시간이라, 경건회라 그렇게 이름을 정해서 어, 우리가 드린 적이 있는데, 기독교 대학에서 보면은 채플 어, 시간이라고 해가서 예배를 드리죠. 제가 어, 숭실대학, 다 서울여자대학, 다 우리 교단에서 운영하는 학교들인데, 그 서울여대에서 제가 한 오 년 좀 넘게 강의를 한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교목실장이 어, 박명선 목사님이라고 계셨는데, 어, 그분도 이제 숭의여고에서 교목을 하다가 서울여대로 오신 분이에요. 그런데 학생들이 믿는 학생들만 오는 게 아니잖아요. 믿지 않는 학생들도 어, 학교에 와가지고 사실 억지로 예배에 참석하는 학생들도 많아요. 예배 시간에. 또 어떤 학생들은 당돌하게 내가 왜 기독교를 안 믿는데 예배에 참석하느냐, 그래서 재판을 건 학생도 있었어요. 결국 졌지만은 그 학교의 건학 이념이 기독교 정신에 의해서 한 건데, 그런데 예배 시간에 보면은 뭐 얼마나 아이들이 뭐 복장이 막 요새 더군다나 얼마나 참 우리가 상상하기 그 어려운 복장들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자꾸 맨 앞에 앉아 있는 학생이 있는데 배꼽티를 입고 앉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예배 끝나고 가서 그 배꼽티 입지 말고 왜 그걸 입고 예배 시간에 오느냐. 어? 그 학생의 대답이 뭐라는지 아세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아주 요새 애들이 얘기를 참 잘해요.
또 모자 쓰고 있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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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분들은 뭐 그 다른 아이들이 이상한 모자 있잖아요. 이렇게. 근데 모자 좀 벗으면 안 되냐 했더니 교수님은 왜 안경 쓰세요? 내 눈 나빠서, 나 머리 나빠서 쓴 거예요. 뭐, 뭐 그렇게 말을 하더래요. 그러니까 이 경건의 시간, 뭐 참 이렇게 물론 복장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원래 이 경건이란 말 속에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다, 하나님께 경배하다 그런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경건의 삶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닮아가는 것이고 또 이 구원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충성의 모습으로 그 자세로 살아가는 그런 것이 경건의 생활 아니에요. 그런데 이 경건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게 아닙니다. 이 경건도 훈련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에 보면은 너희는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그렇게 말씀해요. 훈련하라 그 말이죠. 우리 교회도 왔었던 그 삼성 라이온즈의 이만수 선수, 이제 나중에 감독까지 했죠. 어, 그 어머니 아버지, 그 어머니가 특별히 이만수 선수가 어머니를 많이 닮은 것 같은데, 어머니가 아주 키도 크시고, 근데 이 선수가 어, 이제 어, 홈런을 최초로 때렸잖아요. 우리나라 프로야구 생기면서. 또 백 호, 백 개, 또 이백 개까지 때리고 말했었는데, 언젠가 그런 얘기를 해요. 자기가 아, 남들이 다 잘 때, 어, 지방 다른 팀의 원정 경기를 가도, 뭐 대구가 이 삼성이니까 뭐 광주를 가든 부산을 가든 그 숙소에 옥상에 꼭 올라간대요. 자기는 올라가 가지고 한 오백 번을 이 야구 방망이를 휘두르고 그리고 잠잔대. 오백 번. 다른 선수는 다 잠자는 시간에 자기는 야구 방망이를 오백 번 이상을 휘두르고 스윙 연습을 하고 그리고 잠을 잤다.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때는 홈런을 칠 때는 말이죠. 이 홈런, 이 야구공이 주먹보다 작, 주먹보다 작잖아요. 근데 홈런 칠 때는 보름달 같이 크게 보인대. 그 투수가 던지는 볼이. 그냥 때리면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지 않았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프로야구 선수 레전드다 그런 얘기도 하고 기록도 많이 세우고 그러지 않았어요? 지금은 라오스에 어, 지금 야구를 만들어가지고 라오스에 아주 큰 그, 저, 존경을 받는 지도자가 돼가지고 지금 선교적인 사명도 감당하고 있는데, 이처럼 끊임없는 훈련, 그것이 그 홈런왕을 만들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경건도 그렇다는 거예요. 경건도 훈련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기도의 훈련을 통해서, 말씀의 훈련을 통해서 말이죠. 그래서 그 경건에 이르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 운동선수들이 뭐 계속 성공만 합니까? 좌절도 있고 슬럼프도 있고 말이죠. 그런데 끊임없는 훈련을 통해서 그렇게 아, 이제 훌륭한 경지에 이르는 게 아니에요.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넘어질 수도 있고 또 실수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경건에 이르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우리가 그러기 위해서 행해야 되는지, 첫째가 말을 조심하라 그겁니다. 이십육 절을 다 같이 다시 읽겠습니다. 시작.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아멘. 이 경건하기 위해서 말씀드린 대로 기도하고 또 금식도 하고 구제도 하고, 물론 그것도 경건 훈련의 중요한 요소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은 반드시 자기 혀를 재갈 물려라 그 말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에 넘어가 오면은 이 말씀에 연결해 가지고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몸도 굴레 씌우리라. 우리가 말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는 것은 우리에게 순종하게 하려고 그 온몸으로 제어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성도들 믿음 생활에서 이 언어 생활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시험당하고 교회를 안 나오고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말 한마디에, 말 한마디에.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에 이 은혜로운 언어 생활이 중요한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재갈은 말에 마, 입에 물리는 쇠로 만든 물건이에요. 말이 함부로 뛰지 못하고 행동하지 못하게 하려고 이렇게 설치하는 거예요. 예? 이것처럼 혀를 잘 절제하라. 경건에 이르기 위해서는 말을 조심하라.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그 말의 실수를 하면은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경건에 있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은 이 은혜로운 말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의 실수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경우도 얼마나 많아요. 무심코 상, 생각 없이 내뱉은 말이 상대방에게 얼마나 큰 상처를 주고 있습니까?
다윗이 시편 오십이 편 이 절에 보면 네 혀가 심한 악을 꾀하여 날카로운 삭도같이 간사를 행하는도다. 이 세치 혀도 안 되는 작은 지체 혀로 인해서 삭도같이 된다는 거예요. 칼 같은 상대방을 찌르는 이 말을, 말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지만 주워 담지 못하잖아요. 내뱉은 말은. 텍사스 의과대학의 스미스 박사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심장학의 아주 권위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 스스로가 심장마비로 쓰러졌어요. 그런데 이 무의식 속에 비몽사몽간에 이제 그 나중에 고백하기를 그 동료 의사들이 응급실에 가서 응급처치를 하는 그 모습을 자기가 다 봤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효과를 뭐 보지 못하니까 흰 시트로 자기를 덮었대요. 그리고 어디론가로 한없이 가다가는 마침내 심판대 앞에 서게 됐는데 그 심판의 기준을 보니까 살아생전에 쏟아낸 말들로 심판을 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살아생전에 쏟아낸 말들, 평소에 무심코 내뱉은 말들이, 그런 말들, 상처를 준 말들, 그런 모습을 자기가 보게 되고, 또 그냥 대수롭지 않게도 던진 위로의 말 한마디로 사람들이 큰 위로를 받는 것도 보게 되고, 그러다가 음성이 들리기를 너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터니 좋은 일을 하면서 살아라. 그렇게 깨어났다는 거예요. 그 개인적인 채 없는 글을 쓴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가 병원에 휴직계를 내고 그 말에 대한 평소에 그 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 주로 그걸 주제로 해서 간증을 하고 다녔다는 거예요. 무심코 뱉은 말도 하나님 앞에 모두 쌓인다는 사실을 이 사람의 이야기 속에서 어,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을 잘해야 돼요. 은혜로운 말을 해야 됩니다. 혀를 잘 다스려야 돼요. 입에서 나온다고 해서 말이 다 아니에요. 그저 우리의 입으로 불평, 불만, 험담, 비방, 욕설, 그거에, 그것의 저 도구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저 우리의 입으로 감사와 기도와 찬양과 위로와 사람을 세우는 격려의 말이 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말은 곧 인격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입에 파수꾼을 세우라 그랬어요. 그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말, 교회의 덕이 되는 말, 상처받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의 말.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에 있는 것처럼 은혜로운 말로 경건한 그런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건덕을 세우는 말, 덕을 세우는 말. 두 번째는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 두 번째입니다. 이십칠 절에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여기서 말하는 환난 중에 있는 고아 과부만 돌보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보면은 약한 자, 고아와 과부, 나그네와 병든 자, 가난하고 갇힌 자, 또 이방인들을 포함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어려운 이웃을 돌보는 것이 경건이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모두가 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하는 섬김의 대상들입니다. 돌보고, 이 말은 조사하러 가다 그런 의미예요. 일시적으로 방문하거나 교제가 아닌 계속 지속적으로 책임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생색내기나 동정심에 의한 단발적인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꾸준하게 섬기는 것을 뜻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우리 교회가 교정선교도 좀 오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 얼마나 힘든 선교 중에 선교인지 몰라요. 그런데 자신이 들어갔다 나오면 이 교정선교의 중요성을 또 필요성을 얼마나 느끼는지 몰라. 우리 노회 목사님 한 분이 교회 건축을 하다 뭐가 잘못됐는지 하여튼 여주교도소에 구속이 돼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저한테 연락이 와서 제가 특별면을 신청해가지고 그분을 만났습니다. 몇몇 목사님들과 함께 가서 만났는데, 아니 노회에서 교회에서 만났던 분인데 그 안에 목사님이 거기 수감자 옷을 입고 앉아 있으니까 이상하더라고. 또 얼굴은 얼굴인데 전혀 그래서 절 보더니 계속 그냥 눈만 흘리는 거예요. 죄송하다고. 뭘 죄송해. 예, 그럴 수 있지. 예.
그러니까 그 안에서 자기가 들어와 보니까 이게 얼마나 교정선교가 중요한지. 예배 시간에, 수요일 날 예배 시간에 목사가 저 맨 뒤에 앉아가지고 보는데 아는 목사님이 앞에 와서 찬양하고 있더래. 그 예배의 그 소중함이 말이지. 그리고 자기가 안에 있는 같이 있는 장기수들한테 지금 전도를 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뭘 먹여야 될 것 같습니다 하고 저한테 또 도움을 요청하더라고. 우리가 교정선교하는 것도 꾸준하게, 그저 우리가 그걸 왜 해야 되냐? 예수님이 말씀하셨잖아요. 갇힌 자를 돌아보라. 내가 옥에 갇혔을 때 너희들 돌아보았느냐? 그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그 성경에서 하라고 한 거예요. 주님의 말씀이에요. 그건 이례적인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오실 때까지 계속 해야 되는 게 선교예요. 우리가 선교사들 파송하지만은 보내는 선교사도 있지만 보내는 선교사로서의 그 역할도 잘 감당해야 되는 거예요. 고아와 과부를 여기 얘기했습니다마는 이렇게 약하고 외롭고 힘든 그런 이웃들을 돌보라, 그런 상징적인 대상들로 표현한 것입니다. 여러분, 그 어려운 이웃들의 아픔과 상처와 필요를 채워줘야 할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거예요. 이것이 경건의 생활입니다. 이 사명을 깨닫고 돌아보는 것이 정결하고 더러움이 없는 진정한 경건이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말이나 감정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위선적인 경건이에요. 우리가 흔히 아프리카의 성자다 그렇게 말하는 알버트 슈바이처 박사가 독일에 그저 넉넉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의사였지 않습니까? 공부도 많이 해서 철학도 박사고 신학도 박사고 음악도 박사고 의학도 박사고, 그가 왜 아내와 함께 아프리카의 그 밀림지대에 가서 흑인과 같이 살면서 그들의 상처를 싸매주고 수술해주고 일생을 살았는가? 그가 독일의 유명한 대학 교수를 내려놓고 아프리카, 아프리카로 가게 된 여러 동기 가운데 중요한 동기가 있어요. 공원을 지났을 때 슈바이처는 어느 흑인 동상을 보았습니다. 누구의 동상인지는 잘 모르지만은 그 동상에 그 백인들이 아프리카에서 흑인들에게 지은 얼마나 포악한 죄악들이 많은지, 종으로 잡아다 팔고 학대하고 짐승처럼 대하고.
슈바이처가 그때 생각한 게, 내가 어떻게 하면 과거 백 년 동안 백인들이 아프리카에 가서 흑인들의 지은 죄를 만분의 일이라도 보상할 수 있을까? 그래서 그 죄값을 갚기 위해서 아프리카로 간 겁니다. 그러니까 참된 회개의 열매를 보여준 거예요. 행동으로 보여준 거예요. 이게 참 어렵습니다. 생각은 할 수 있어요. 뉘우칠 수는 있어요. 깨달을 수는 있는데 슈바이처는 행동으로 갔습니다. 어렵고 힘든 이웃을 섬기는 것, 약한 자를 돌보는 것, 하나님은 더 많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분이십니다. 큰 손, 하나님의 큰 손으로 그 경건을 통하여 풍성케 하시는 겁니다. 우리 주위의 약한 자를 돌보는 이 시대의 진정한 경건을 실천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 앞에서 경건은 세속에 물들지 않는 거예요. 이십칠 절에 계속해서 보면 돌보고 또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세속. 이 세상이 지금 얼마나 죄악으로 물들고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그렇다고 떠나서 살 수 없잖아요. 전부 다 기도원에 들어가고 산속으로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이 세상에 살아야 되는 거예요. 사실 예수님도 우리에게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하라 하는 것도 세상의 빛이, 세상의 소금이라 그랬지, 교회의 세상, 교회의 빛이라 그러지 않았어요. 세상 속에 살아야 돼. 세속이란 말은 잘 따져보면 하나님이 없는 사회를 세속이라고 말하잖아요. 얼마나 지금 잘못된 풍조, 어? 그것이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까? 그런데 이 세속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고아와 과부들을 돌볼 수 있는 능력과 마음, 그 행할 때에 우리의 그런 마음이 생기고, 우리가 이 세상에 물들지 않기 위해서는 영적인 면역이 우리에게 있어야 돼요. 우리가 우리가 그저 독감이다, 코로나다 해가지고 예방주사를 맞는 것은 이 면역력을 키우기 위해서 아닙니까? 면역력이 약해지면 이게 침투해서 당하게 되는 거예요. 세상 속에 있으면서도 세상에 물들지 않는 면역력을 우리가 길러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믿음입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것이 믿음이에요. 말씀의 면역력 키워야 돼요. 기도의 면역력도 키워야 돼요. 말씀은 듣긴 듣는데 면역력이 안 생겨요. 어느 교회 새로 목사님이 부임했는데 첫 부임 설교가 얼마나 은혜로운지 사람들이 다 아멘으로 은혜 받고 예배 끝나고 참 말씀에 은혜 받았습니다. 예? 목사한테 이 말 들으면 이, 이 말을 하면 얼마나 그 목사님들이 좋아하는지 몰라요. 어? 그런데 그 다음 주일날 기대하고 나왔는데 또 똑같은 설교라는 거야. 또 지난주에 한 설교를. 아, 그래서 그러려니 하고 했는데 또 저도 뭐 이십 년 이상 목회를 여기서 하니까 뭐 했던 설교 또 해요. 근데 뭐, 아, 뭐 여러분들이 다 쓰지 않는 이상은 잘 모르잖아요. 예? 그런데 할 수밖에 없지 어떻게. 예? 그런데 또 그러니까 바로 그 다음 주에 하니까 교인들이 좀 의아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분위기가 좀 식었어. 아, 근데 세 번째 주일도 똑같은 설교라는 거예요. 그때 장로님이 말했습니다. 네? 아니, 똑같은 설교를 어떻게 세 번이나 계속하는데 잊어버리셨습니까? 그래. 그때 목사님의 말씀이 아니요, 안 잊어버렸습니다. 언제 그러면 새로운 설교할 겁니까? 그랬더니 내가 설교한 그 말씀을 실행에 옮길 때까지 내가 계속할 겁니다. 그렇게 얘기했대요. 설교를 들으면 뭐해? 실행에 안 옮기는 걸, 실천에 안 하는 걸. 말씀에 대한 실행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냐 그 말이에요. 말씀을 듣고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순종하고 실천해야 그게 복이 되고 능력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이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입니다. 사람 앞에서 경건한 척 할 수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오늘 주신 말씀처럼 그저 은혜로운 언어 생활, 어렵고 약한 사람을 돌보는 생활, 세속에 물들지 않은 생활, 그런 생활을 통해서 경건에 이르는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서의 경건한 삶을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세상을 이기고 또 어려운 이웃을 돌보고 은혜로운 말을 행하며 하나님 앞에서의 아름다운 경건에 이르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